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저는 지금 아벤타도르 S에 타고 있습니다. 람보르기니의 기함이죠. 물론 지금은 SV 모델도 나오고 SVJ도 나왔기 때문에 뭐 최고의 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람보르기니를 대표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늘 어디를 갈 거냐? 네, 용인 에버랜드 서킷을 갑니다. 지금 이곳은 일산이고요. 네, 일산에서 용인 에버랜드 서킷을 가서 오늘 직접 이 차량을 갖고 서킷 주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시내 주행에서 느끼는 점, 그리고 서킷에서 과연 람보르기니는 퍼포만테 모델을 제외하고 서킷을 즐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오늘 이 차량을 타서 공도주행과 서킷 주행에서 어떠한 느낌을 주는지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이 차량을 주행을 얼마 안 했거든요. 한 5분? 기름 넣고 이제 출발하는 단계인데, 일반적인 스트라다 모드에서 느껴지는 첫 번째 느낌은 이게 아무래도 듀얼 클러치가 아니라 싱글 클러치다 보니까 기어 변속을 하고 약간 울컥이는 느낌? 그게 제가 잘 적응이 안 되네요. 아무래도 페라리는 F1 dual clutch를 쓰다 보니까 변속을 하고 나서 제가 느껴지는 느낌이 거의 없는데, 이 차량은 아무래도 기어 변속 이후에 약간의 울컥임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내 주행에 대해서 말이죠. 좀 더 high RPM을 써서 기어 변속 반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는 좀 더 주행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일단 보여지는 시야 자체가 되게 납작하죠. 낮고 약간 넓게 되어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앉은 키가 <laughs> 커서인지 지금 이 차의 시트를 가장 낮췄거든요. 근데 시트 포지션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차주분들 아니면 람보르기니를 타셨던 분들은 시트 포지션이 낮다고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차가 낮은 건 맞는데, 제가 아무래도 시합차를 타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다른 모델들을 타다 보니까 이 시트 자체의 느낌은 좀 높다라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 이질감이 어디서 오냐면 제가 앉은 키가 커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이 windshield 자체 상단 부분보다 제 머리가 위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선을 약간 좀 내려서 봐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이 차량의 시트 포지션이 좀 높게 느껴지는 이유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페라리에 너무 적응이 돼서인지 페라리는 스티어링 휠에 모든 것들이 다 있잖아요. 와이퍼라든지 모든 것들. 근데 그게 좀 위치가 바뀌다 보니까 약간 그런데, 일단 이 turn signal 스위치와 와이퍼 스위치가 바로 이 기어 스텝트로닉 바로 아래쪽에 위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손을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RPM을 역시 일반적인 스트라다 모드에서는 RPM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 싱글 클러치가 주는, 예전에는 이게 되게 펀치력으로 다가왔거든요. 제가 RA 탈 때만 해도. 근데 지금은 변속이 좀 느리고 그리고 약간 좀 울컥거리는 그런 증상들을 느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장점보다는 요즘에 들어서는, 물론 아벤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 자체의 펀치력이 엄청나게 센 거였는데 지금은 워낙 차들이 또 그동안에 발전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장점보다는 단점으로 좀 느껴지는 부분이 좀 아쉬워요. 자, 그래서 모드를 일단 스포츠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로 바꿨을 때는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좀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 역시 V12 12기통이 주는 배기음은 정말 짱입니다. 단순히 악셀을, 스로틀을 열었다가 닫기만 했는데도 바로 배기에서 팝콘 소리를 만들어주네요. 확실히 스포츠가 빨라요. 이 차는 절대 스트라다 모드에서 타면 안 됩니다. 근데 빨라도 아직은 약간의 좀 울컥거림은 좀 느낄 수가 있어요. 과연 코르사 모드로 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다시 해드릴게요.
와, 근데 잠깐 브레이크를 밟아봤는데 와, 피칭이 정확히 느껴지네요. 발을 떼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 들어가는 느낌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앞바퀴에 명확하게 그립을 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되게 크게 다가왔어요. 와, 이 부분은 서킷을 직접 타보고 어떤 느낌을 줄지는 좀 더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의 피칭감이 세지면 아무래도 서킷을 탈 때 브레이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더 빨리 캐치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되게 장점으로 좀 다가와 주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레이싱의 입장이고요. 공도에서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되게 부드럽게 피칭이 되면서 앞부분에 그립을 살려주는 느낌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될 사실이, 이 차 자체가 footwork 공간, 앞쪽에 있는 악셀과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제 왼발을 지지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좀 좁게 들어와져 있어요. 아무래도 차체 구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왼발을 약간 바로 브레이크 옆에 둬야 되는 느낌? 하지만 맥라렌보다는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페라리보다는 확실히 좁고요. 맥라렌보다는 여유가 있고, 하지만 좀 제가 왼발을 약간 좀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꺾어져서 지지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좀 필링이 좀 다르네요. 12기통에서 주는 엔진의 필링 있잖아요. 와, 이건 와, 어쩔 수가 없네요. 어쩔 수가 없어. 방금 전에 터널에서 잠깐 딱 악셀을 뗐는데 와, 팝콘 터지는 사운드. 확실히 아벤타도르가 주는 감성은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워낙 많은 분들이 차량을 사셔서 즐기시는 거겠죠. 자, 잠깐 오토 모드로 돌려서 악셀을 떼니까 바로 3단으로 내려버리네요. 일단 ECU 자체는 되게 영민하다라는 거죠. 속도하고 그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바로 내려버리고, 하지만 페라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정도면 벌써 한 5, 6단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기어를. 근데 얘는 아직 3단에서 이제 4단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로직이 다른 거죠, 이거는. 페라리는 최근에 데일리 카 성향을 좀 많이 띠기 때문에 그런 기어비를, 특히 오토 모드에서 그런 기어비를 갖고 있는데, 아벤은 아무래도 데일리는 아니잖아요. 자, 저속이지만 코르사로 바꿨거든요. 아, 이거 못 보여드리네. 계기판이 바뀌어요. 아, 야, 이런 거는 진짜 이 LCD? LED 계기판에서 주는 즐거움인 것 같아요. 맥라렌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페라리도 SF90 스트라달레와 그 다음에 페라리 로마부터 바뀌었잖아요. 이런 좀 극단적인 변화를 운전자에게 주다 보니까 그게 아무래도 큰 즐거움으로 오네요. 확실히. 일단 저단에서도 확실히 느껴집니다. 코르사. 저단에서조차도 울컥거림이 거의 없고, 그 다음에 변속 속도 자체가 빨라졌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건 왜 이렇게 극명한 차이를 뒀는지. 물론 뭐 즐거움을 다양하게 주기 위해서 그랬을 테지만, 글쎄요, 뭐 한편으로는 스포츠나 스트라다 모드에서도 좀 더 빨리 해놨으면, 물론 근데 옛날에 이 차가 나온 지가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2012년? 그때는 이런 감성이 좀 더 좋긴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지금은 워낙 많은 차량들이 듀얼 클러치로 바뀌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취향이 바뀐 거죠. 예전에 느꼈던 취향과, 그러니까 R8과 그 아벤타도르에서 줬던 그때 감성이 워낙 좋았던 반면에 지금은 이제 듀얼 클러치가 주는 감성 자체가 워낙 빠르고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네, 성향의 차이. 네, 이제 용인 서킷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산에서 용인까지 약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됐는데 되게 즐거운 주행이었습니다. 다른 것보다 역시 자연흡기가 주는 그 강력한 사운드, 그리고 뭐 저는 좀 적응은 안 됐지만 그래도 싱글 클러치가 주는 그 펀치력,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공도주행에서 즐거움을 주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일단 서킷을 좀 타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좀 비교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